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?
네, 확인을 안 해가지고. 아, 근데 아까 선종님 팬가입 안 돼 있던 것 같은데 팬가입 돼 있는 거 보니까 쏘신 것 같긴 한데. 아, 감사합니다. 100개 팬가입 하셨던 것 같은데. 두근두근 사망이에요. 고마워요. 근데 퀵뷰도 없으시네. 챙겨주고 싶은데, 예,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였어가지고, 예, 아쉽습니다. 내 거지롱. 퀵뷰 받고 싶어서 쏜 거라고요? 딱대. 얘네 동맹이네. 뭐해? 얘네 동맹이다, 100%. 너부터 뒤져. 얘 어차피 출혈로 죽거든, 이제. 키트 주네. 와, 슈발놈들. 아니, 뭐 시작하자마자 동맹이야, 둘 다. 너네 뒤졌어. 딱 따라와. AK 있다. 빨새끼. 어쩌라고. 오! 어쩌라고, 이 출혈도. 출혈이다. 계속. 가세이. 어디서 각도를 봐, 임마. 이 새끼 키트 있네? 일로와. 아직 두 발 남았. 어머. 뭐야, 이 새끼. 넌 또 뭐야? 어쩌라고. 키트 먹어야지. 방패 치워. 안 치워? 뭐야, 이 새끼. 방패 치워, 그렇지. 어?
얘 뭐야? 오! 총알 있는 척. 오케이. 따라와봐, 임마. 둥글게, 둥글게. 아, 키트 없다. 아, 먹어야겠네. 죽으란 법은 없지. 뭔 소리야, 이거. 야, 5연속 우승하기도 얼마나 힘든 건데, 진짜. 7연속을 원하니. 내게 원하니. 가지고 싶니. 키트가 애매한데. 어? 일단 스캔만 해놓고.
쏜다는데 팬갑 드립은 뭐냐. 아, 그 팬가입도 안 하신 분이 막 쏜다 만다 하시는 게, 예, 같은 시청자 입장에서 안 믿겨가지고 일단 팬가입으로 신용부터 쌓으라는 말이죠. 건빵 중에 어그로 끄는 애들은 많아도 팬가입 하신 분들 중에 어그로 끄는 사람은 거의 절반 이상이기 때문에, 어그로 끄는 사람 절반이 안 되지. 근데 건빵이 한 80% 어그로 끈다고 치면은 팬가입 하신 분은 한 30%? 그러니까 팬가입으로 신용부터 보여달라 이거죠. 별풍 있는 거 확인하는 차원에서. 로리 유튜브 개재미던데, 확실히 똑바로 보셨네. 근데 제가 영상을, 어머, 너 뭐야?